수변전설비에서 변압기의 합리적인 뱅킹 방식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변압기 뱅킹이란 변압기 용량을 결정한 후의 용량에 따라 부하 특성에 맞도록 대수 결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의 뱅크는 일 대의 삼상 변압기로 구성될 수도 있고 여러 대의 변압기를 병렬로 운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뱅크에 여러 대의 변압기가 있을 때는 병렬 운전과 통합 운전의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병렬 운전, 통합 운전. 병렬 운전이란 부하 증감에 관계없이 상시 모든 변압기를 투입해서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통합 운전도 병렬 운전의 한 형태이나 통합 운전은 부하 증감에 따라 운전되는 변압기를 자동 또는 수동으로 대수 제어를 해서 상시 최대 효율로 운전되도록 함으로써 효율을 높이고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병렬 운전보다는 통합 운전이 더 높은 효율로 더 경제적으로 운전할 수 있으므로 보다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압기 병렬 운전 조건. 권수비가 같아야 하며 일, 이 차 정격 전압이 같아야 합니다. 극성이 다를 경우 큰 순환 전류가 흘러서 변압기가 소손될 우려가 있어 극성이 같아야 합니다. 삼상의 경우는 상회전이 같아야 하며 퍼센트 임피던스가 같고 임피던스 중에 저항분과 리액턴스분의 비가 같아야 합니다. 온도 상승 한도가 같은 것이 좋으며 내충격 전압이 같은 것이 좋습니다. 뱅크 구성. 변압기 뱅크 구성 시 고려사항으로는 뱅크 수가 많으면 설비 구성이 복잡하고 설치 면적이 증대됩니다. 부하 특성에 따라 뱅크를 구분해서 고조파, 노이즈, 무정전 전원 공급 등을 고려합니다. 뱅크 수가 많을 경우 단상 변압기 삼 대로 삼상 결선하는 것보다는 삼상 변압기를 사용합니다. 건물 내 일반적인 뱅크수. 일 뱅크 방식, 용량이 천오백 케이브이에이 미만일 때 사용하며 가장 간단하고 경제적입니다. 이 뱅크 방식, 용량이 천오백에서 삼천 케이브이에이일 때 사용하며 일 뱅크 고장 시 나머지 뱅크로 전력을 일부 공급할 수 있습니다. 삼 뱅크 방식, 용량이 삼천 케이브이에이 이상일 때 사용하며 신뢰성이 우수하나 초기 투자비가 많이 소요됩니다. 뱅킹 방식 선정 시 고려사항. 수전 용량에 따라 적절한 뱅킹 방식을 선정해야 합니다. 특히 부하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고조파 부하가 많은 경우나 무정전 전원 공급이 필요한 부하가 있는 경우, 전력 소비가 급변하는 부하가 있는 경우, 단속적으로 사용되는 대용량 부하가 있는 경우, 기동 전류가 큰 대용량 전동기가 있는 경우의 다섯 가지 경우의 부하의 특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뱅킹 방식 선정 시 고려사항, 그리고 일반적으로 전압 강하, 결선 방식 병렬 운전 조건, 에너지 소비 최소화 방안, 유지보수 용이성, 보호계전 시스템, 차단기 및 변압기 등의 소용량, 경제성의 조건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상 수변전설비에서 변압기의 합리적인 뱅킹 방식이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